에이이 대 비이가 삼 대 이라고 돼 있고요. 평행선이고 구해야 되는 것은 엠엔의 길이에요. 자, 이건 똑바로 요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위에 에이이엔하고 닮음하고 거꾸로 에이비씨하고 이비엠 요렇게 두 종류를 봐주면 돼요. 자, 여기 길이를 X라고 해볼게요. 이엔의 길이가 X. X 대 이십오 하려면 옆면 삼 대 전체 삼각형 옆면이어야 되니까 오를 이용해야 돼요. X 대 이십오는 삼 대 오다. 오엑스는 약분부터 하고 X는 십오. 자, 이제 거꾸로 방향 여기를 Y라고 해볼게요. 그럼 요 삼각형 하고요. 전체 삼각형에서 Y 대 이십을 비교해야 되니까 이때는 이 대 오를 이용해야겠죠. 옆면 이 대 전체 오. Y 대 이십은 옆에 이 대 전체 삼각형 오. 오와이는 이십 곱하기 이 약분부터 Y는 팔. 자, 그럼 엠엔의 길이는요. 이만큼 X에서 Y를 뺀 거죠. X가 십오, Y가 팔이니까 정답은 칠.